오늘은 현대기아의 전형적인 뒤쪽 활대링크 교환 시 만날 수 있는 문제점과 해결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윗부분은 헛돌아도 팔 밀리미터 소켓으로 고정을 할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. 반면 아래쪽은 잡아주는 부분이 로워암에 가려져 있어서 당황하면 여기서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무조건 해주셔야 할 게 나사산에 묻은 녹과 이물질을 날려주시고, 물론 꼭 다이 그라인더가 아닌 철소를 쓰셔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더블유디든 뭐든 윤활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. 이 십칠 밀리미터 너트를 일단 긴 수공구로 느슨하게 풀어주고 전동 라쳇으로 풀어보니 이렇게 해줘도 헛돕니다. 십칠 밀리미터 렌치로 너트 잡고 팔 밀리미터 소켓을 조여주면 자연스럽게 풀려서 걱정은 없습니다. 다만 위쪽 너트를 제거 안하고 놔뒀는데 이렇게 놔둬야 아래쪽 너트 풀 때 헛돌 확률이 낮아집니다. 방금은 쉽게 풀렸는데 만약에 헛돌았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황에 따라 길바닥에서 한쪽만 올릴 수도 있고 리프트처럼 양쪽 다 올릴 수도 있는데 어떤 상황이든 해당 로워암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플로어 잭이든 오브이엠 잭이든 뭘 쓰셔도 상관없고 아래로 늘어진 로워암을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. 이 로워암을 올려주는 것으로 활대링크와 고정부를 꽉 붙여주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기존 활대링크를 제거해서 안쪽 고정부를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. 저 고정부를 벗어나면 헛도는 겁니다. 보셨으니 아시겠지만 당연히 신품을 끼울 때도 이 고정부가 들어가는 게 핵심입니다. 아래쪽부터 먼저 끼우고 살짝 돌리다 보면 쑥 들어가는 타이밍이 있을 겁니다. 잘 안 보여도 스터드가 최대한 튀어나왔다면 고정부가 맞춰진 겁니다. 이 상태로 아래쪽 너트부터 손으로 꽉 조여주고 위쪽은 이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니 돌려서 끼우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아래쪽은 헛돌 일이 거의 없으니 꽉 조여주고 위쪽은 절대로 확신은 못합니다. 하지만 신품이라 거의 헛돌지는 않고 토크렌치로 딱 체결해주면 변수 없이 끝나게 됩니다.